안녕하세요. 삼 주 이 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삼 장 신경과학과 행동입니다. 우리는 뉴런의 아주 작은 세계를 간략하게 살펴봄으로써 뉴런의 구조와 어떻게 뉴런이 다른 뉴런과 소통하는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뉴런들은 뇌에서 회로와 경로를 형성하여 작용하며 나아가서 이는 신체의 다른 영역의 회로와 경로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유형의 조직화와 대표적인 집단이 없으면 뉴런들은 목적 없이 동요하게 될 것입니다. 신경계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분됩니다. 중추신경계는 Central Nervous System, 씨엔에스는 뇌와 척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추신경계는 외부 세계로부터 감각 정보를 수용하고 처리하며 통합하고 골격과 근육에 명령을 보내어 행동이 일어나게 합니다. 씨엔에스의 가장 위에는 뇌가 위치하는데 뇌에는 가장 복잡한 지각, 운동, 정서와 인지 기능을 지지하는 신경계의 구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뇌에서부터 가지를 내린 부위가 척수입니다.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신경과 척수와 신체 부위로 명령을 전달하는 신경이 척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말초신경계는 Peripheral Nervous System, 피엔에스라고 하는데 중추신경계와 신체 기관 및 근육을 연결합니다. 말초신경계는 다시 두 가지 주위 부위, 즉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구분됩니다. 체성신경계 Somatic Nervous System은 중추신경계 내외로 정보를 전달하는 일련의 신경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이 신경계에 대한 의식적 통제를 가지며 이를 지각, 사고와 협동 행동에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손을 뻗어 커피잔을 집을 경우 체성신경계의 조화된 활동이 요구됩니다. 즉 여러분의 눈에 있는 수용기가 수용한 정보가 뇌까지 전달되어야만 테이블 위에 컵이 놓여 있다는 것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가 뇌에서부터 팔과 손의 근육까지 전달되어야 되고 이 근육으로부터의 피드백은 컵을 방금 집었다는 정보를 뇌에 알려줘야 합니다. 체성신경계는 외부 세계의 경험과 중추신경계의 내적 세계를 연결하는 일종의 정보 고속도로입니다. 이와 상반되게 자율신경계 Automatic Nervous System 에이엔에스는 혈관, 신체기관과 내분비선을 통제하는 불수의적이고 자동적인 일련의 신경입니다. 이름에서 추측할 수 있듯이 이 체계는 주로 의식적 통제 없이 스스로 작용하여 신체 체계를 통제합니다.
에이엔에스는 두 가지 하위 체계, 즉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로 구분되며 이들 각각은 서로 다른 유형의 신체 통제에 관여합니다. 교감신경계, Sympathetic Nervous System은 위협적인 상황에 대항하기 위해 신체를 준비시키는 일련의 신경들로 구성됩니다. 부교감신경계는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이라고 하는데 신체가 평상시에 안정상태로 되돌아오는 것을 돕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을 공격하고자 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여러분 신체는 각성된 상태에 놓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경우 부교감 신경계가 교감신경계의 효과를 전환시켜 여러분의 신체를 정상 상태로 되돌립니다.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는 많은 신체 기능을 통제하기 위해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요소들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행하는 대부분의 것들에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척수가 행하는 기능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호흡, 통증에 대한 반응, 근육의 움직임, 걷는 것 등을 가능하게 합니다. 중요한 점은 척수가 없으면 뇌가 행하는 상위의 정보 처리 과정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매우 기본적인 일부 행동들 경우 척수는 이에 관한 정보를 뇌에 보낼 필요 없이 처리합니다. 감각 입력과 척수의 운동 뉴런들 사이의 연결이 척수 반사, spinal reflexes를 매개하는데, 즉 신속한 근육 수축이 일어나게 하는 신경계의 단순한 경로를 통해서 척수 반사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뜨거운 스토브를 여러분이 만질 경우 통증을 수용한 감각 뉴런이 이 정보를 직접 척수로 보냅니다. 척수 내의 단지 소수의 연결만을 통해서 이 감각 정보를 팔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운동 뉴런으로 보내서 손을 재빨리 스토브에서 떼게 합니다. 인간 뇌의 무게는 대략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이며 약간 가늘고 핑크빛이 도는 회색 물체덩어리처럼 보입니다. 이 덩어리를 구성하는 뉴런과 교세포는 바쁘게 움직여서 여러분의 의식, 감정과 창의적 생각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뇌의 어느 영역에 위치하는 뉴런들이 어떤 기능을 통제하는가를 알기 위해 과학자들은 먼저 뇌를 구분하고 연구했습니다.
신경과학자들이 뇌를 구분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뇌 영역들을 밑바닥에서 꼭대기 방향으로 구분하는 것이 뇌의 서로 다른 영역들이 서로 다른 과제들에 전문화되어 있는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순한 기능일수록 뇌의 하위 수준들에 의해 행해지는 반면 복잡한 기능들은 위계적으로 더 상위인 수준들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후뇌, hindbrain은 척수로 들어가는 정보와 척수를 빠져나오는 정보를 통합하는 뇌의 한 영역입니다. 후뇌를 때로 뇌간, brainstem이라고도 부르는데 실제로 후뇌는 뇌의 나머지 영역들이 자리 잡고 있는 줄기처럼 보입니다. 후뇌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 예를 들어 호흡, 각성과 운동기술 등을 통제합니다. 후뇌에는 세 가지 해부 구조, 연수, 소뇌, 교가 위치합니다. 연수는 척수가 두개골로 연장된 것으로 심장 박동, 순환과 호흡을 조율합니다. 연수의 내부에는 망상계라고 불리는 일련의 뉴런들이 모여 있는데 이 부위는 수면, 겜, 각성 수준을 통제합니다. 연수 후측에 소뇌가 위치하는데 이는 미세한 운동기술을 통제하는 구조입니다. 소뇌는 라틴어로 작은 뇌라는 의미를 가지며 소뇌 구조들은 뇌의 작은 축소판처럼 보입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피아노를 연주할 때 움직임이 적절한 순서로 일어나게 조율하거나 걷거나 뛸 때 균형을 유지하게 합니다. 교는 정보를 소뇌로부터 뇌의 나머지 영역으로 전달하는 구조입니다. 뇌는 라틴어로 다리를 의미합니다. 교는 소뇌와 다른 구조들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중뇌는 후뇌의 상측에 위치하며 인간에게서는 비교적 작습니다. 중뇌에는 두 가지 주요 요소, 즉 시계와 피계가 위치합니다. 시계는 유기체로 하여금 환경 내의 일정 지점으로 향하게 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계는 운동과 각성에 관여합니다. 또한 피계는 유기체로 하여금 감각 자극을 향하게 도와줍니다. 일부는 쾌락 추구와 동기에 관여합니다. 전뇌는 뇌의 가장 상위 수준입니다. 복잡한 인지적, 정서적, 감각 및 운동 기능을 통제합니다. 두 개의 부위로 구분되는데 대뇌 피질과 피질하 구조들로 구분됩니다. 대뇌 피질은 cerebral cortex라고 하는데 뇌의 가장 바깥에 위치하는 층으로 눈으로 볼 수 있고 두 개의 대뇌 반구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피질하 구조, subcortical structures, 대뇌 피질 아래 뇌의 가장 센터에 위치하는 전뇌 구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상, thalamus는 감각기관으로부터 전달되는 정보를 중계하고 여과하여 이 정보를 대뇌피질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상하부는 hypothalamus라고 하는데 시상의 아래쪽에 위치하며 체온, 배고픔, 갈증과 성행동을 조절합니다. 비록 시상하부가 뇌의 매우 작은 영역이지만 시상하부 내 뉴런 집단들은 다양한 기본 행동을 감독합니다. 체온, 혈당과 신진대사가 정상 범위 내에 유지되는가를 확인합니다. 시상하부의 일부 영역에 손상을 입으면 과식 행동이 초래되는 반면 시상하부의 다른 영역에 손상을 입으면 음식에 대한 욕망이 사라집니다. 시상하부 아래에 위치하는 뇌하수체는 신체의 호르몬 생산 체계인 내분비선으로 신체의 다른 내분비선의 기능을 관리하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시상하부가 뇌하수체로 호르몬 신호를 보내면 이에 따라 뇌하수체가 다른 내분비선으로 호르몬 신호를 보내어 스트레스, 소화활동과 생식활동을 통제합니다. 시상하부는 변연계, limbic system의 일부이기도 한데 변연계는 시상하부, 편도체와 해마를 포함하는 전뇌 구조로서 동기, 정서, 학습과 기억에 관여합니다. 해마, hippocampus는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고 이 새로운 기억을 지식 네트워크와 통합시켜 대뇌피질의 다른 영역에 영구적으로 저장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편도체, amygdala는 해마의 각 뿔 끝에 위치하며 많은 정서적 과정, 특히 정서적 기억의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편도체는 원래 중립적인 사건들에 두려움, 처벌 혹은 보상과 같은 중요성을 부여합니다. 기저핵, basal ganglia는 수의적 행동을 통제하는 피질하 구조입니다. 기저핵은 시상과 시상 하부 가까이에 위치하며 대뇌 피질로부터 정보를 받고 뇌 운동센터로 정보를 보냅니다. 피질은 뇌의 가장 상위 수준의 구조이며 가장 복잡한 지각, 정서, 운동과 사고에 관여합니다. 피질은 마치 버섯의 가시 아래쪽 면과 줄기를 보호하듯이 뇌의 다른 부위들 위에 위치하며 뇌를 보면 표면에 주름이 잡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뇌 반구는 교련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교련은 각 반구에 서로 대응하는 영역들 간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축색다발입니다.
뇌량은 가장 큰 교련인데 이는 두 대뇌 반구들의 넓은 영역들을 서로 연결하고 두 대뇌 반구들 사이의 정보 교환을 지지합니다. 이는 우반구에서 받아들인 정보가 교량을 건너 즉각적으로 좌반구에 전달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대뇌 피질의 각 반구는 뇌 영역 혹은 엽으로 구분됩니다. 후두엽은 occipital lobe라고 하는데 대뇌 피질의 후측에 위치하며 시각 정보를 처리합니다. 눈에 있는 감각 수용기들은 시상으로 정보를 보내고 시상은 후두엽의 일 차 영역으로 정보를 보내는데 이곳에서 자극의 단순한 특징들이 처리됩니다. 두정엽은 parietal lobe라고 하는데 후두엽의 전측에 위치하며 촉각에 관한 정보를 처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정엽은 체감각 피질, 즉 뇌의 맨 위에서 아래 측면으로 내려오는 뇌 조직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각 대뇌반구 내의 체감각 피질은 반대편 신체의 피부 영역을 표상합니다. 체감각 피질의 각 부위는 신체의 특정 부위를 표상합니다. 체감각 피질 앞에 바로 앞인 전두엽에는 체감각 피질과 유사한 뇌조직 띠가 있는데 이를 운동 피질, motor cortex라고 부릅니다. 체감각 피질과 마찬가지로 운동 피질의 각 부위는 서로 다른 신체 부위의 운동을 담당합니다. 운동 피질은 수의적 운동을 개시하고 기저핵, 소뇌와 척수로 이에 관한 정보를 보냅니다. 따라서 운동 피질과 체감각 피질은 대뇌 피질에서 정보를 보내는 영역과 받는 영역을 대표합니다. 측두엽, temporal lobe는 각 대뇌반구의 하측에 위치하며 청각과 언어에 관여합니다. 측두엽에 위치하는 일 차 청각 피질은 두정엽의 체감각 피질과 후두엽의 일 차 시각 피질과 유사합니다. 일 차 청각 피질은 소리의 주파수에 근거하여 각 귀로부터 감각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측두엽의 이 차 영역들은 이 정보를 의미 있는 단위, 즉 말소리와 단어로 처리합니다. 전두엽, frontal lobe는 이마 뒤에 위치하고 운동, 추상적 사고, 계획, 기억과 판단 등에 관여하는 전문화된 영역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 피질도 전두엽에 위치하는데 운동 피질은 신체에 널리 분포되어 있는 근육 집단의 운동을 조율합니다. 전두엽 내의 다른 영역들은 사고 과정에 관여하여 우리로 하여금 정보를 조작하고 기억을 인출하게 하며 우리는 이를 활용하여 행동을 계획하고 다른 사람과 사회적 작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약하면 전두엽은 우리로 하여금 사고, 상상, 계획과 예상을 하게 하여 우리 인간을 다른 종들과 구분되게 합니다. 대뇌 피질 조직화의 세 번째 수준은 피질의 특정 엽내의 정보 처리 과정에 관한 것입니다. 정보의 매우 세부적인 것을 처리하는 일 차 영역에서부터 정보의 의미를 부여하는 연합 영역의 수준으로 정보가 처리됩니다. 다음은 뇌 가소성입니다. 감각 피질들은 변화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뇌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는데 환경으로부터 전달되는 정보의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 뇌의 특정 영역에 부여된 기능들이 뇌의 다른 영역으로 할당될 수 있습니다. 뇌의 특정 영역에 부여된 기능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면 그 피질 영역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운동은 시냅스의 수를 증가시킬 수 있고 해마에서 새로운 뉴런을 만들어내도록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Appendix입니다. Nervous System을 종합적으로 담고 있는 동영상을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내용으로 이번 차수의 수업이 인정됩니다.
The great and mighty nervous system, or the brain as most of us call it. What makes this organ unique is that within it lies the ability for humans to know oneself. This feature distinguishes and sets the human species apart from the rest of creation. This ability is known as consciousness or intelligence. The basic purpose is to coordinate all of the activities of the body. It enables the body to respond and adapt to changes that occur both inside and outside the body. Now, the nervous system is actually split into two parts, the central nervous system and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The central nervous system is made up of two major structures, the brain and the spinal cord. As most people know, the brain is found within the cranium or skull, and there are six main sections among other structures within it. These six sections are the cerebrum, cerebellum, diencephalon, the midbrain, pons, and the medulla oblongata. The first section is the cerebrum. This is the largest section. It's divided into two major hemispheres, which are the right and left hemisphere. And the cerebrum is further divided into four lobes. These four lobes are the frontal, the parietal, the temporal, and the occipital. The frontal lobe is primarily responsible for reasoning and thought. The parietal is primarily responsible for integrating sensory information. The temporal is primarily responsible for processing auditory information from the ears. And the occipital is primarily responsible for processing visual information from the eyes.
The second section of the brain is the cerebellum. This is the section located in the back of the head below the cerebrum and above the first cervical of the neck. It is responsible for muscle coordination, balance, posture, and muscle tone. The diencephalon section is found between the cerebrum and the midbrain. It contains two structures, the thalamus and the hypothalamus. The thalamus behaves much like a relay station and directs sensory impulses to the cerebrum. And the hypothalamus controls and regulates autonomic nervous system functions such as temperature, appetite, water balance, sleep, and blood vessel constriction and dilation. The hypothalamus also plays a role in the emotions such as anger, fear, pleasure, pain, and affection. The midbrain section is located below the cerebrum at the top of the brainstem. It is responsible for certain eye and auditory reflexes. The pons is located below the midbrain and in the brainstem. It is responsible for certain reflex actions such as chewing, tasting, and saliva production. And the last section is the medulla oblongata. It's the lowest part of the brainstem, and it connects with the spinal cord and is responsible for regulating heart and blood vessel function, digestion, respiration, swallowing, coughing, sneezing, and blood pressure. It's also known as the center for respiration. Now that we've covered the brain, let's take a look at the other half of the central nervous system, the spinal cord. The spinal cord is the link between the brain and the nerves and the rest of the body. The spinal cord is divided into four different regions: the cervical, thoracic, lumbar, and the afferent and efferent spinal nerves, which merge to form the peripheral nerves. The afferent spinal nerves are responsible for carrying information from the body to the brain. And the efferent spinal nerves are responsible for carrying information from the brain to the body. Now, within this elaborate system of nerves, neurons, and dendrites, there is a system that regulates the functions of the central nervous system, which lie outside its major components, such as the brain and the spinal cord. This system is known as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and is subdivided into two smaller systems, the somatic system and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The somatic nervous system is responsible for carrying motor and sensory information both to and from the central nervous system. This system is made up of nerves that connect to the skin, sensory organs, and all skeletal muscles. The somatic system is also responsible for nearly all voluntary muscle movements, as well as for processing sensory information that arrives via external stimuli, including hearing, touch, and sight. The structures that allow this communication to happen between the nerves throughout the body and the central nervous system are known as the afferent sensory neurons and the efferent motor neurons. Now, afferent simply means conducting inward, and efferent means conducting outward. So just like in the spinal nerves, the afferent neurons take information from the nerves to the central nervous system, and the efferent neurons take information from the central nervous system to the muscle fibers throughout the body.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is further divided into the sympathetic nervous system and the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 The sympathetic nervous system is vital to our survival. Have you ever heard of the fight or flight response to danger? The sympathetic nervous system revs up the body when confronted with imminent danger to either defend yourself or to escape the threat. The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 is the counterbalance to the sympathetic response to danger, whether real or imagined. Once the threat is gone, the parasympathetic brings all the systems of the body back to normal. Now at this point, you should have a basic understanding of the nervous system, but let's do a quick recap. The basic purpose of the nervous system is to coordinate all the activities of the body. It enables the body to respond and adapt to changes that occur both inside and outside the body. The two major parts to the nervous system are the central nervous system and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The central nervous system is also divided into two major structures, the brain and the spinal cord. The brain is found within the skull or cranium, and it is made up of six main sections. These six sections are the cerebrum, cerebellum, diencephalon, the midbrain, pons, and the medulla oblongata. The other half of the central nervous system is the spinal cord. And the spinal cord is the link between the brain and the nerves and the rest of your body. The spinal cord is divided into four different regions: the cervical, thoracic, lumbar, and afferent and efferent spinal nerves, which merge to form the peripheral nerves.
Now that we know the brain and spinal cord primarily make up the central nervous system, let's look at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is essentially the nervous system outside of the brain and spinal cord. The peripheral nervous system is then subdivided into two smaller systems called the somatic nervous system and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So, as you can see, the nervous system is quite complex, and this is just the tip of the iceberg.